바둑 공부방입니다. 자, 수읽기 수련장 시간인데요. 자, 오늘도 사는 모양에 대해서 여섯 문제 정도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흑선으로 사는 수입니다. 자, 이런 거는 이제 보통 한눈에 들어오는 급수가 여기죠. 자, 여기는 집이 나 있는 셈이고요. 자, 이쪽을 막으면 이쪽으로 집이 나고, 또 반대로 막으면 이쪽으로 집이 나겠죠. 자, 이 내용 자체는 어렵지가 않은데요. 자, 이런 게 실전에서 실수하기 쉬운 건 뭐냐면, 이 수는 봐놓고 이거 선수 교환하고 막으면 이렇게 살아야지 하고 생각을 했다가, 자, 이 장면에서 한, 반드시 바로 치중 오는 수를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자, 흑이 남은 것은 이제 궁도를 넓히는 수인데요. 자, 보시면 어떻게 궁도를 넓히더라도 여기서 뭐 손 빼도 죽었네요. 자, 백의 손을 빼고 흑이 이렇게 놓더라도 이렇게 들어가면 이 모양이 나중에 이렇게 놓는 것이 단수가 되는 모양이기 때문에 결국 여기 이어야 되죠. 잡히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실수하기 쉬운 건요, 그냥 살아두면 되는 거를 손이 먼저 나가는 경우죠. 선수하고 살아야지 했다가 치중 맞고 잡히는 수가 있기 때문에 항상 주의해야 되겠습니다. 문제 자체는 어렵지가 않은데요. 실전에서 이런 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팔십 번 모양입니다. 자, 이 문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거 한 점을 잡으려고 들었다가요, 뒤로 치는 수에 의해서 살 수가 없죠. 빠져버리면 도저히 두 집이 안 납니다. 뭐 요거는 뭐 두 점이 잡힌 상황 후에 여기를 늘어야 되는 모양인데, 뭐 그냥 대충 갖다 붙이면 손 빼도 죽은 것 같은데요. 뭐 이런 데 놔도 되고, 손을, 아, 손 빼면 한 칸을 띄는 수가 있군요. 그래서 그냥 아무나 갖다 붙이면 살 수가 없는 모습입니다. 자, 여기서는 이제 이렇게 입구자가 급소가 됩니다. 자, 백이 두 점을 잡으면 단수 칠 때 모양이 아까랑 다르죠. 한 점 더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빠져버리면 뭐 이게 선수가 되더라도요, 여기를 붙여야만 잡을 수 있는데 빠지고 또 나오면 또 빠집니다. 자, 세 점이 되는 순간 집을 막을 수가 없죠. 이쪽 집을 막을 수가 없기 때문에 여기 관계없이 살았습니다. 자, 그리고 뭐 이렇게 됐을 때 백이 여기 단수 치고 있는 것은요, 그냥 꽉 막아버리면 세 점이 수상전에서 두 수, 이쪽이 세 수, 세 점을 잡고 살게 되고, 뭐 여기는 이런 거 막는 게 별 의미가 없죠. 그냥 뭐 이렇게, 어, 이렇게 막았, 막았다가는 이렇게 패가 나죠. 근데 이렇게 했을 때 그냥 가볍게 한 점을, 세 점을 잡아버리면 들어오면 막으면 그만이죠, 이제. 자, 그래서 요 수는 이렇게 입구자로 놓고서 두 점을 버리고 사는 이제 그러한 모양이었습니다. 자, 여기 일선 붙이는 수에 대해서는 항상 기어 나갈 때 두 점에서 못 막는 모양이 나오면 백이 이 흑을 잡을 수가 없죠. 뭐 그래서 첫 번 그냥 딱 봐서 요수 이게 한, 한눈에 들어오면 되겠습니다.
자, 팔십이 번도 유명한 모양이죠. 여기서 흑이, 자, 이런 걸 서두르는 것은요, 세 점을 따고 후수로 따게 되면 잡히게 됩니다. 자, 이것은 요초도를 이용하기 위해서 일단 이거를 때려야 되겠죠. 자, 백은 이걸 단수 치는 수밖에 없습니다. 일단 이걸 잡아야 되겠죠. 자, 이렇게 해놓고 흑이 여기서 단수를 칩니다. 이쪽은 착수금지라 이을 수가 없죠. 세 점을 따야 되는데, 자, 이거를 땄을 때 아까와 다른 점은 여기 흑돌 하나가 있기 때문에 따는 수가 선수가 되죠. 파워할 틈이 없습니다. 연단수로 두 점이 떨어지기 때문에 흑이 여기서, 아니, 백이 여기서 이걸 딸 수밖에 없죠. 그럼 이렇게 두 집 내고 살게 됩니다. 뭐 나름 유명한 모양이죠. 어, 사활책 보다 보면 꼭 나오는 모양 중에 하나입니다. 이걸 먼저 때리고 이렇게 해서 이쪽을 네 점을 버리는데 그 네 점을 이용해서 세 점은 없어졌지만 이게 한 점이 아직 남아있는 걸 이용해서 단, 여기를 따내게 되면 일종의 단수나 마찬가지죠. 이게 보강을 해야 되는데 뭐 있든지 따든지 해야 되겠죠. 이렇게 사는 그러한 모양이었습니다. 자, 팔십이 번 모양입니다. 이것도 나름 유명한 문제인데요. 자, 그냥 단수 치는 것은 이제 대책이 없죠. 그렇죠? 여기 연결해야 되는데 뭐 넘어가면은 세 점이, 여기 이 백다섯 점이 연결이 됐기 때문에 더 이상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자, 이런 것도 먹여치는 수도요. 그냥 지금 먹여치는 것은 이걸 할 때 그냥 이어서 역시 아무런 효과가 없는 수가 됩니다. 자, 그래서 일로 단수 치는 수도 별 의미가 없죠. 이렇게 해버리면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자, 요거의 모양 급수를 다 젖혀두는 것이 자충을 이용할 수 있는 수입니다. 자, 여기서 그냥, 어, 막아주면요, 이게 단수를 칩니다. 여기 이을 수가 없죠. 이걸 따야 되는데 이렇게 두 점을 따면서 연결이 되면서 살아가고요. 자, 이 장면에서 이렇게 한 점을 잡으면, 자, 여기서도 조심해야 될 건 그냥 단수 치는 것은 이어서 아무것도 아니죠. 자, 여기서 준비된 수는 이렇게 먹여치는 수입니다. 이 먹여치는 수가 양단수죠. 이쪽과 이쪽, 이쪽과 마우스가 잘 안 움직이네요. 이쪽과 이쪽을 걸었기 때문에 이거, 이거 이어주면 이걸 따내면서 귀에서 살게 되고요. 그렇다고 이걸 딸 수도 없죠. 딸다가는 여기 단수를 쳐서 여기 자충 모양이 됐기 때문에 잇지를 못하고 딸 때 이렇게 해서 연결이 됩니다. 사활 문제라기보다는 기본적인 요 수상전의 맥점이죠. 젖히고 잡을 때 먹여치는 게 양단수인 걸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해서 연결을 해서 살 수 있는 그러한 모양이었습니다.
자, 팔십삼 번 모양입니다. 얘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뭔가 이런 게 급수처럼 보이지만 젖히는 순간 이게 집이 안 나죠? 자축이 돼서 끊지를 못합니다. 잡히니까. 이건 안 되고, 그렇다고 이렇게 막는 것도요. 이거 하나 어, 젖혀두는 것은 이거를 땄을 때 백이 여기를 이으면 문제 없군요. 아니죠. 문제가, 아, 문제 없죠. 지금 여기를 이렇게 급수 자리가 있는데요. 여기 단수를 치면 집이 안 나죠. 한 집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아이고, 마우스가 이상해지네요. 자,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여기서는 급소가 뭐 안 되는 거 찾기가 더 힘드네요. <laughs> 그러니까 딱 한 수를 적은 다 안 됩니다. 이것도 그냥 젖히면 안 됐죠. 그리고 뭐 막는 거 안 되고, 뭐 보통 이렇게, 이렇게 놓는 거 뭐 다 이상하네요. 다 안 되고요. <laughs> 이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백은 들어가야 되겠죠. 자, 이때 준비된 수는 어떤 수일까요? 이때 준비된 수는 여기를 이렇게 빠지는 수가 맥점이 됩니다. 자, 모양이 희한한데요. 여기를 들어올 때 맞게 되면은 자, 여기 파오를 해야 되는데 여기가 단수가 선수가 되는 모양이니까 실질적으로 여기가 곡사궁이 된 모습입니다. 이렇게 살게 되겠죠. 아니면 반대로 이쪽을 들어오면요, 또 막으면 보시면 치중을 와야 될 텐데요. 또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단수가 선수가 됐기 때문에 역시 이 모양이 곡사궁 모양이랑 똑같은 거죠. 곡사궁의 치중한 형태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살게 되겠죠. 자, 뭐 또 다른 수단이 있을까요? 이렇게 하고 들어올 수밖에 없는데요. 자, 이렇게 했을 때, 자, 남은 건 이제 여기 직접 치중을 오는 수인데요. 이렇게 놓고요. 파워해야 되죠. 또 막습니다. 자, 이게 얼핏 보면은 이렇게 단수가 됐는데요. 이 단수 칠 때 따고요. 자, 이렇게 아니, 따는 게 아니라 맞게 되면 아, 이건 잡혔네요. 그렇죠? 여기 두 점을 따봤자 이렇게 먹히니까. 자, 그래서 조금 다시 거슬러 올라가서요. 아이고, 이 상태에서 이렇게 치중을 놨을 때 이쪽으로 막는 게 아니고 여기를 먼저 막아야 됩니다. 순서가 다 바뀌었죠. 여기를 막는 것은 지금 여기를 들어오고 궁도를 넓힐 때 이게 단수가 되기 때문에 잡히는 모양이 됩니다. 자, 여기서는 이렇게 왔을 때 궁도를 이쪽으로 넓혀야죠. 자, 지금 뭐 딴 데 둘 수는 없죠. 뭐 어디, 어딜 두더라도 여기 한 집이 나는 순간 살아버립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이렇게 놓는 거죠. 아까와는 달리 뭐 선수가 들을 게 없습니다. 파워하는 수밖에 없는데 여기서 이제 이렇게 이어버리면 이게 찝혀 있긴 하지만 이 단수 모양은 안 되죠. 더 백이 여기 놓는 순간 사궁 모양이 되기 때문에 살아버립니다. 그렇다면 이 상황에서 흑도 못 들어가고 백도 못 들어가는 빅 모양으로 살게 되겠습니다.
자, 이거 순간적으로 깜빡하기가 쉬운데요. 첫 수는 딴 데는 뭐 어딜 나, 놔도 아무것도 안 됐고요. 요 수만이 유일하게 살 수 있는 길이고, 백도 여기는 뭐 들어오는 정도밖에 안 됩니다. 자, 여기서 여기를 내려 빠지는 수가 보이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오는 게 실질적으로 얘가 단수가 선수가 되는 모양이기 때문에요. 그렇죠? 아까 했다시피 곡사곡 모양이랑 똑같은 형태입니다. 또 마찬가지로 위로 길어지는 것도 그냥 막아버리면 여기가 치중할 때 비슷한 음, 형태죠. 여기 단수가 선수가 들어와서 살 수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치중을 할 때 이때 조심해야 되는데요. 무심코 여기를 먼저 놓고 파오하고 이렇게 살려고 하는 것은 여기 자충이 되어 있어서 단수가 선수가 들어 잡힙니다. 일로 놓을 수가 없기 때문에 잡혔죠. 반드시 여기서는 여기도 먼저 집을 내자고 하고요. 들어올 때 여기를 꼬부려서 이렇게 비구로 살 수 있는 그러한 문제가 되었습니다. 자, 팔십사 번입니다. 이건 어떨까요? 모양을 살펴보면요. 이쪽에 한 집이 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도저히 흑이 한 집을 낼 수는 없는 형태죠. 유일하게 가능한 것은 이 백 전부 또는 일부를 잡아먹는 겁니다. 자, 여기서 조심해야 될 거는 요거 치중 가는 수는 요게 선, 젖히는 게 선수죠. 여기를 파오해야 되는데요. 이거 넘어가 버리면 그냥 잡혔죠, 흑이. 자, 여기선 여기가 이제 급소가 됩니다. 자, 여기서 백이 뭐 이렇게 웅크리는 건 의미가 없죠. 이 백이 잡혔기 때문에 살 수가 없습니다. 뭐 억지로 늘어진 패를 만들려고 한 열 수쯤 늘어졌나요? 말도 안 되는 얘기고요. 그렇다면 여기 뒀을 때 백은 여기밖에 없죠. 자, 여기서 물론 그냥 막는 건 이렇게 살아버리고요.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는 것이 선수가 됩니다. 자, 그렇다고 뭐 이걸 백이 이을 수는 없죠. 이게 선수라도 이었다가는 막혀서 잡히기 때문에 여기 있는 것이 뭐 선수라는 표현보다는 아무튼 좀 맛보기가 되는 거죠. 백은 어쩔 수 없이 네 점 살려야 되는데요. 끊으면서 단수가 되죠. 뭐 단수가 아니더라도 두 점을 잡았기 때문에 이것은 이제 손 빼도 살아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거 뭐 이렇게 어려운 수가 아니죠. 여기서 귀에 여기를 치중을 가서 넘는 수가 없는 거죠. 자, 이렇게 넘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넘으면은 끊습니다. 이을 수밖에 없죠. 이렇게 갖다 붙이면은 이어야 되는데요. 유가무가로 여기 한 집이 있기 때문에 유가무가로 백도를 잡았죠. 그래서 역시 이 백도를 잡고 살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흑으로서도, 아니, 백으로서도 최선의 결과는 막는 거고요. 올라올 때 여기까지 있지는 못하고 여기 뒤에 세 점을 살려오고 이렇게 해서 흑은 귀에 백 세 점을 뜯어먹고 넉넉하게 살 수 있는 이제 그런 모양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이 시리즈에서 나오는 문제들은요, 뭐 이렇게 자세하게 시간을 갖고 읽어서 찾아내는 수준이 아니고 일종의 기본 정석처럼, 그죠? 정석처럼 그냥 한눈에 딱딱 두 자리가 들어가야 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혹시 조금 안 그런 문제, 대부분 그런 문제들이 주로 이룰 텐데요. 간혹 가다가 조금 실수할 수 있는 부분, 아리까리한 문제들도 있으니까 그런 부분을 조금 반복해서, 반복하셔서 한눈에 들어오도록 해야 됩니다. 이 시리즈의 목적은 그냥 한눈에 딱 수가 보여야 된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